형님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편집자 보급입니다. 아, 이번 주도 이월 삼 주차 업데이트 뉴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판도라의 보물 지도 그리고 더 높은 곳을 향해 등 다양한 소식이 준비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어, 이번에도 일러스트는 예, 페어리가 나와 있고요. 자, 이천이십삼 년 이월 삼 주차 업데이트 뉴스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업데이트 첫 번째, 아덴의 웜업 시즌 일 주차입니다. 판도라의 보물 지도 이월 십오일부터 일주일 동안 진행이 되고요. 이벤트 기간 동안 일 일 퀘스트 선택 시 이동 가능한 판도라의 보물 창고에서 판도라의 보물 상자를 오픈하고 뭐 다양한 보상을 획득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어, 숙제가 한 개 더 생긴 것 같습니다. 어, 예전에 시던에서 보물 창고가 있었죠. 예, 그게 없어졌는데 이번에는 이벤트로 나왔습니다. 어, 맵 모양은 이렇게 생겼고요. 여기 안에서 상자를 찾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판도라의 보물 상자를 오픈하게 되면 확률적으로 이제 기본이랑 추가 보상까지 획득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이제 기본 보상 같은 경우에는 우리들이 이제 평소에 이벤트 하면은 주는 것들, 예, 이런 것들 주고요. 추가 보상으로는 상급 축복의 가루, 뭐 하프팩 상자, 드래곤의 성수, 종합 코인 상자 등 뭐 이런 것들 확률적으로 준다고 합니다. 일 일 이벤트 퀘스트 같은 경우에는 보물 상자 한 개를 처치하게 되면 완료가 되고요. 어, 완료가 되면은 보상으로 드다 조각 한 개를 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아이템들로 뭔가 이제 제작을 할 수가 있는데 판도라의 보물지도 이벤트라는 것을 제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제작 재료에는 보물지도 뭐 열두 개, 뭐 또는 주문서 세 개, 뭐 해적선 지도 세 개, 또는 지도 한 개, 뭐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고요. 이제 매일 한 번 제작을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업데이트 두 번째, 더 높은 곳을 향해. 어, 이것도 마찬가지로 십오일부터 일주일 동안 진행이 되고요. 이벤트 기간 동안 상급 축복의 가루를 획득할 수 있는 이벤트 퀘스트가 예, 제공된다고 합니다. 자, 매일 몬스터를 좀 처치하고 더 높은 곳을 향해 도전하세요 라고 써 있는데 더 많이 과금하세요 라고 들리네요. 일 일 이벤트 퀘스트는 아무 몬스터나 백 마리 처치하면 상급 축복의 가루 상자 한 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어, 상급 축복의 가루 상자로 우리들이 보통 하는 게 자기를 많이 하죠. 아마 자기에 관련된 과금을 하라고 부추기는 이벤트인 것 같습니다. 자, 업데이트 세 번째, 그림리퍼 발록 서버 에스카로스가 오픈이 된다고 합니다. 드디어, 어, 신섭에도 에스카로스가 열리네요. 업데이트 네 번째, 그림리퍼 발록 서버, 예, 자기가 오픈이 된다고 합니다. 아, 역시나 아까 전에 나왔던 상급 가루 역시 자기를 위한 이벤트였습니다. 신섭에도 이제 자기가 나오니까 spec up 하시려는 분들 상급 가루 많이들 필요하시겠네요. 업데이트 다섯 번째, 에스카로스 밸런스 개선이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에스카로스 전 지역에 스폰이 되는 밸런스가 개선이 된다고 하는데요. 몹이 많아질지 적어질지는 모르겠습니다. 뭐 자세한 내용은 안 나와 있어가지고.
넘어가도록 하고요. 자, 업데이트 여섯 번째, 혈맹의 영지를 개척하라. 에스카로스에도 깃발전이 나오네요. 이거는 이월 십오일부터 삼월 이일까지 거의 보름 동안 진행이 되고요. 중립분들은 거의 참여할 수 없는 이벤트인데 우리 라인 형님들은 이거 점령 깃발 많이들 하실 것 같아요. 지난번에 잊혀진 섬에 있었던 점령전 에스카로스에서도 마찬가지로 이제 점령을 유지하게 되면은 소속 혈맹원들에게 경험치 보너스가 생성이 되고요. 일정 시간 유지를 하게 되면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이런 식으로 버프가 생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점령 여섯 시간을 유지하게 되면은 깃발 설치자에게 점령자의 상자를 지급을 하는데요. 이 상자 안에 좋은 게 들어있겠죠. 어떤 게 들어있는지는 나와 있지 않네요. 자, 업데이트 일곱 번째, 이번 주도 주말 특별 제작 이벤트가 나온다고 합니다. 이월 십팔일 토요일 날 아홉 시부터 이월 이십일 월요일 영 시까지인데 아마 이것도 토요일 날 다 만들지 않을까 싶어요. 자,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여유 있으신 분들만 제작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과금을 해서 이거를 만든다? 네, 그거는 아닌 것 같아요. 자, 성장 물약 세 개로 드다 만 개, 뭐 상급 뽑기팩 백 개, 상급 룬변환석 이런 걸 만들 수가 있다고 하는데요. 예, 보통 성공 확률이 일 퍼센트니까 현명하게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에스카로스 시리즈 이제 아이템도 제작이 가능한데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그림리퍼 발록 서버는 제외하고 만들 수가 있습니다. 어, 그림리퍼 발록 서버 전용으로는 이제 아누비스의 반지 각인을 예, 만들 수가 있다고 하네요. 자, 주말 한정 제작 추가 리스트가 또 나와 있네요. 이월 삼 주차 한정 제작입니다. 십오일부터 이십이일까지 일주일 동안 만들 수가 있고요. 최상급 룬변환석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림리퍼 발록 서버는 제외하고 이제 월드 한정으로 제작을 할 수가 있네요. 재료가 얼마나 들어갈지는 모르겠습니다. 자, 업데이트 여덟 번째, 매주 빠지지 않고 나오는 신규 상품입니다. 자, 이번에 나온 거는 아덴성 상인의 교역품이라고 해서 드래곤의 수정, 어, 세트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계정당 팔 회 구매가 가능하고요. 수정을 어, 맞추지 못하신 형님들은 어, 이번에 비교적 저렴하게 만드실 수 있는 상품인 것 같아요. 수정 이십 개, 그리고 다이아몬드 삼백 개를 준다고 합니다. 어, 드래곤의 수정 제작 리스트를 보게 되면은 오짜리 수정을 만드는데 수정 상자 백팔십 개가 들어갑니다. 어, 가성비가 어떤지는 잘 모르겠는데 가성비는 우리 사장놈이 따로 계산을 해서 다른 영상으로 올릴 거니까 그 영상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전체 서버 통합 계정당 일 회니까요. 네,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 듀페리온의 코인 보급 상자가 나옵니다. 최상급 개돼지팩 한 개랑 상급 축복의 가루 상자 두 개, 코인 상자 다섯 개, 듀페리온의 증표 한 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림리퍼 발록 서버 같은 경우에는 신비팩으로 두 개, 나머지 구성품은 똑같습니다.
자, 듀페리온의 증표 제작 리스트를 보게 되면은 증표 두 개로 영웅카드 선택 상자 한 개 도전을 할 수가 있고요. 실패할 수도 있습니다. 실패하게 되면은 스페셜 변신 뽑기권 한 개가 지급이 되고요. 그림리퍼 발록 서버 같은 경우에는 똑같이 도전을 하는데 실패했을 경우 스페셜 선물 상자 한 개를 획득할 수 있다고 하네요. 자, 전체 서버를 보게 되면은 확정적으로 제작을 할 수 있는 게 있습니다. 예, 증표 한 개 들어가는 걸로 포노스, 엘모어, 성지, 고대거인 무덤, 카드 상자를 만들 수가 있고요. 증표 여덟 개로는 영웅카드 선택 상자 보급 한 개를 만들 수가 있다고 합니다. 자, 이거는 확정이니까 백 퍼센트 제작이 됩니다. 자, 밑에 조그맣게 예, 보조 설명이 있는데 영웅카드 선택 상자 보급 구성품에는 경비창, 뭐 경비활, 그리고 인형으로는 나이트바일드, 시어 이 중에 한 개를 선택해서 획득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네요. 뭐 별거 없습니다. 이번 주는 이벤트다운 이벤트는 뭐 없고, 라인 형님들은 이제 점령전을 하실 것 같고, 그림리퍼 발록 서버 하시는 형님들은 에스카로스랑 이제 자기가 나오는데 어, 과금유도 오픈인 것 같아요. 너무 무리하게 과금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자, 이렇게 이벤트는 뭐 별로 없고 상품만 연락에 파는 것 같은데, 이번에 이벤트로 상급 축복의 가루를 주면서 상급 축복의 가루 상자를 이렇게 끼워서 예, 파는 모습입니다. 예, 자기를 한번 맛보게 하고 어, 과금을 하게끔 유도하는 게 너무 눈에 보여요. 형님들은 이제 적당히 너무 무리한 과금만 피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전체적인 총평이었고요. 우리 렌 사장놈은 오늘도 학원에 출근을 해가지고 열심히 일하고 있는 관계로 편집자인 제가 영상을 찍었습니다. 요즘에 렌 사장놈이 너무 바빠요. 어, 그렇다 보니까 저도 얼굴을 자주 못 보는데요. 자주 봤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제 채널도 있습니다. 어, 유튜브에 보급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나오고요. 시간 되시는 형님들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시켜서 하는 업데이트 뉴스 편집자 보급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또 다음 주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